그림을 한번 보실까요? 유럽의 왕자에서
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
유럽의 환자가 됩니다.
왜 안 돼?
똥이니까.
환자. 그래서 이 터키를
형아 차례.
형아 차례?
고향인 이 오스만 투르크가 가지고 있는 존재였습니다.
자, 이모는 이번에 다른 걸 짤주머니를 껴줄게.
땅을 갖고 있는
어때?
당시 이 전쟁의 중심에 서 있던 건 바로 강대국인 영국이었습니다.
이모 다른 거 껴줄게. 응.
그래서 영국이 이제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머리를 많이 쓰거든요. 머리를 많이 온갖 전략을 쓰는데 이게 사실은 만만치 않은 상대들이에요. 오스만 투르크가 아무리 유럽의 환자라고 그러지만 아직 뭐 이렇게 쉽게 쉽게 넘어갈 상대는 아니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도 이거 만만치 않고요.
건율이 완성했어? 건율? 건율이 거 어딨어?
그런데 독일 만만치 않고, 그러니까 이거를
잘했어, 잘했어.
다 했어?
오스만 투르크를
그래?
오, 건율이 거예요.
난 이거를 다 먹을 거야.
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마침
나도
요거는 서율이 거.
서울의 편지가 날라옵니다.
타고베 아주 바게
오, 멋지네요. 누가 노래 불러? 누가 이렇게 노래를 잘 불러?
당시 편지를 보낸 건 아랍의 지도자 샤리프 후세인이었습니다.
시작!
배
반짝, 반짝, 작은 별.
당시 메카의 지도자였어요. 오스만 투르크가 임명한 메카의 지배자인 아랍 지도자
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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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했지?
샤리프 후세인.
오.
그리고 당시에 직접 편지를 받은 건 건국력 이집트의 최고 책임자였던 헤미 맥마혼입니다.
고장나서 사장님 갖다 줘야 된다고 했지, 이모가? 고장나지 않게 조심해야겠지?
시작! 반짝, 반짝.
그리고 이 편지가 그 유명한 후세인 맥마혼 서한이에요.
헤이 아기 상어.
<laughs> 아름,
우리 이제 열통의 편지가 왔다 갔다 합니다. 사랑의 편지죠.
동쪽,
배치 이다기
그 내용은 그거예요. 오스만 제국과 전쟁에서
서쪽.
거니 이다기
이기면 중동의 드넓은 땅에 아랍인들의 독립국을 세워달라고 요청했습니다.
기저귀? 반짝, 반짝.
대신 영국이 땅을 주겠다고 약속만 해주면
끼끼 깨끼
너 일부러 그렇게 부르는 거지?
영국이 중동의 여러 아랍 부족들을
그치.
땅.
동원해서 오스만 제국
자식.